안녕하세요. 미국주식하는인갠입니다. 오늘 미국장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오늘 시장은 캐나다가 미국과 무역 협상 재개를 위해 디지털세를 철회하면서 3대 지수는 일제히 상승했고, 이러한 디지털세는 월요일부터 구글과 메타, 아마존과 같은 미국 빅테크 기업들에 부과할 예정이었지만 캐나다가 다시 이를 철회하면서 증시는 또다시 신고가를 달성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이에 시장은 다음 주 만료되는 90일간의 미국 관세 유예 조치와 관련해 주요 교역국 간의 무역 협정 발표에 주목을 하고 있고, 이러한 유예 기간은 7월 8일로 끝나기에 트럼프는 또다시 협상이 원활하게 마무리되지 않을 경우 관세를 일방 통보할 뜻을 시사하면서 대표적인 국가를 일본이라고도 말해 여전히 무역 협상은 안개 속에 갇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케빈 하셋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은 이번 주 7월 4일 독립기념일 이후 여러 국가들과의 협정 발표가 있을 것이라 밝혔고, 우선순위는 트럼프의 대규모 감세 지출 법안에 의해 통과라 이러한 불꽃놀이를 본 뒤 협상 결과를 보고할 예정이라 밝혔는데요. 이로 인해 지금 시장은 트럼프의 대규모 감세 법안도 주목을 하고 있어 이러한 법안이 통과될 경우 빅테크들의 세금이 현재보다 현저히 줄어들기 때문에 증시에는 큰 호재로 다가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주가는 이날 1% 이상 하락해 317달러까지 내려왔고, 테슬라가 이날 하락을 하게 된 주요 배경으로는 트럼프가 추진하는 대규모 감세안을 머스크가 비판을 했기 때문인데요. 이에 시가총액도 1조 달러 아래까지 내려와 현재는 9,954억 달러까지 내려왔고, 머스크는 자신의 트위터에 상원의 최신 법안 초안은 미국 내 수백만 개의 일자리를 파괴하고 막대한 전략적 피해를 초래할 것이라 완전히 이것은 미친 짓이며 파괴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테슬라는 지난 한 달 동안 대부분의 빅테크들이 상승을 할 때 11% 넘게 빠지고 있고, 지금 최대 위기는 중국 시장에서 특히 두드러져 2020년 15%였던 테슬라의 중국 시장 점유율은 올해 기준에서는 7.6%나 하락해 지금은 샤오미와 같은 중국 전기차 업체들의 맹렬한 추격까지 받고 있다 할 수 있는데요. 특히나 샤오미의 신형 스포츠 SUV는 출시 1시간 만에 28만 9천 대의 예약을 주문받아 돌풍을 일으키고 있고, 지금은 구매권마저 수백만 원에 재판매되고 있기에 테슬라 모델 Y 대비 충분히 저렴할 뿐만 아니라 테슬라가 별도로 청구하는 자율주행 기능도 무료로 제공하기에 지금은 중국에서 샤오미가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이에 샤오미는 신형 전기차 판매 개시 이후 화제를 몰고 있는 가운데 차량 인도까지 최소한 한 달에서 길게는 1년 이상 걸린다는 점도 이런 거래를 부추기고 있어 최근 중국 전기차 시장에서 정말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YU7의 중국 판매량은 한 번에 테슬라를 따라잡아 지난 5월 월간 판매량이 2만 대를 넘긴 모델은 총 15종이며, 이러한 가운데 YU7은 출시 3분 만에 20만 대, 18시간 만에는 24대를 판매하면서 하루 만에 테슬라 모델 Y와 모델 3의 연간 판매량에 근접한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이에 샤오미의 주가는 연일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 샤오미는 지난 5월 1분기 실적 발표에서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결과도 나왔기에 주가는 연일 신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생각이 듭니다. 이에 테슬라 역시 최근 상황을 반전시킬 카드로 로보택시를 내세웠지만 초기 반응은 신통치 않아 텍사스에서 시작한 시험 운행에서 차량을 교차로에서 갈팡질팡하다가 중앙선을 침범하는 데 오작동을 반복해 언론에선 자율주행 기술이 경쟁업체인 구글 자회사 웨이모보다 훨씬 못하다는 보도도 나왔는데요. 여기에 내일 2분기 차량 인도량 실적도 공개돼 이번 주 후반에 테슬라 주가 변동성은 굉장히 커질 것이라 생각이 들며 현재 월가에선 2분기 인도량이 전년 동기 대비 약 20% 감소한 35만 5천 대를 기록할 것이라고도 예상해 올해 초까지만 해도 2분기 인도량 전망치는 약 50만 대였지만 이러한 수치는 지난 1분기 인도량이 전년 대비 13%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난 이후 현재 월가 애널들의 전망치는 급격히 하향 조정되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만약 내일 밤 테슬라의 인도량이 시장의 전망치를 하회하게 된다면 이러한 결과는 다가오는 2분기 실적에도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내일 밤은 정말 테슬라에게 중요한 의미로 다가올 수 있다 생각이 드는데요. 반면 엔비디아는 이날도 상승을 하면서 157달러까지 올라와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장중한때 155달러까지도 내려가면서 신고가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도 나타났지만 여전히 이러한 상승세를 잃지 않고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최근에는 엔비디아 고위직이 10억 달러 규모의 주식을 매도한 것으로 확인이 됐지만 여전히 주가는 고공행진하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 젠슨 황 역시 작년 9월 이후 처음으로 주식 매각을 재개한 것으로 보여지면서 6월 20일과 23일 이틀 동안 주식 10만 주를 1,440만 달러에 매각해 이에 150달러가 넘자마자 내부자들은 주식을 냅다 파는 행위까지 보여줬는데요. 그럼에도 저희 생각은 이전에는 내부자 매도가 나오게 된다면 주가가 잠시 흔들리는 모습을 나타냈지만 지금은 AI 수요와 기업들이 AI를 통해 돈을 잘 벌고 있어 현재의 상황과 과거의 상황은 굉장히 달라졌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기에 전혀 지금의 상황을 우려할 필요는 없다고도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인공지능 열풍의 대표 수혜자로 꼽히는 메타 역시 상승을 하면서 738달러까지 올라와 신고가를 기록했고 이날은 인공지능 기반 광고 정밀 타겟팅 기술을 내세워 새로운 성장 동력마저 보여줬기에 메타의 주가는 연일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생각이 듭니다. 이에 지금 시장의 기관과 투자자들은 제2의 엔비디아를 찾고 있고 기존 반도체 업체인 AMD와 브로드컴, TSMC가 거론이 되곤 있지만 모틀리풀은 AI 인프라 투자로 인한 반사 이익보다 실제 사용자 경험을 변화시킬 수 있는 인공지능 응용 기술에 주목을 해야 된다며 그 중심에는 메타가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에 메타는 그동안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왓츠앱과 같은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광고 수익을 올리고 있었고 이 광고 시스템에 AI 기술을 적극 도입하고 있는 중이라 결국에는 이용자 행동 데이터를 분석해 여기에 AI 기반 예측 알고리즘을 결합하면서 지금은 광고 효율성을 극대화하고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사용자가 흥미를 느낄 만한 상품이나 서비스를 정확히 노출시켜 광고 수익도 증가돼 한때 애플의 개인정보 유출 때문에 주가는 크게 흔들린 적도 있었지만 지금은 그 어떤 기업보다 인공지능으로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으로 변신을 하고 있다고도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나스닥 역시 이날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연일 사상 최고치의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기에 아마도 이러한 지수는 앞으로 더 많은 최고치를 경신할 가능성이 커 지금은 관세 유예가 연장될 가능성, 그리고 오름세인 경제 데이터, 여기에 탄탄한 기업의 이익 성장 기대에 따른 강세장 논리는 여전히 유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에 과거 통상 기록적인 최고치를 기록하는 것보다 더 강세적인 신호는 없었기에 지금은 FOMO, 즉 추격 매수에 사로잡힌 매수자들이 다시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증시는 지난 2개월 동안 하루 1% 하락한 적이 단 3번밖에 없어 그리고 상승의 핵심 요인들은 여전히 유효하기에 빠르게 개선되고 있는 거시경제 심리와 9월 금리 인하, 그리고 관세 불안이 해소가 되면서 여기에 AI trade에 대한 지속적 열정, 그리고 신고가를 돌파하는 그룹들의 모멘텀이 강화되고 있기에 적어도 증시는 이번 여름 좋은 흐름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에 팔란티어는 이날 4% 이상 올라 136달러까지 올라왔고 지난주 금요일엔 러셀 지수가 개편이 되면서 러셀 2000에서 빠지고 대형주 지수인 러셀 1000에 편입이 되면서 금요일 일시적 수급 충격이 있었지만 다시 팔란티어는 반등을 해 여전히 좋은 흐름세를 이어가고 있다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에 지금은 지속적인 AI 데이터 해석 시장의 확대 산업도 증가하고 있어 팔란티어가 이렇게 큰 폭으로 뜬금없이 떨어지는 날 매수를 하게 된다면 앞으로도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에 팔란티어의 주가는 올해 약 90% 가까이 올라 단기 탄력을 넘어 장기 모멘텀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이 들며 최근 루프 캐피탈 역시 팔란티어 주가를 돌이킬 수가 없이 가속화되는 화물열차에 비유한다며 목표 주가를 기존 대비 대폭 상향 조정한 155달러로 제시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에 우리는 앞으로도 전체적인 시장 흐름과 기술준의 입지를 볼 때 인공지능이라는 큰 그림을 믿고 접근할 필요가 있어 팔란티어 이 같은 상승세는 미국 정부와 맺고 있는 굵직한 계약 확대 흐름도 자리를 잡고 있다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지금 가장 핫한 주식인 서클은 이날 소폭 상승하면서 181달러로 마감했고 서클은 상장 직후 급등함에 따라 투자자들이 차익 실현에 나서고 있기에 특히나 지금은 미국 주식 중 거래량 기준 3위 안에 들 정도로 활발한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어 높은 변동성이 주가 움직임을 키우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에 저희 생각으로 이렇게 상장을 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에 큰 돈을 투자한다면 엄청난 변동성이 나타나 개인 투자자들을 흔들릴 가능성이 있기에 이러한 기업에 투자를 하고 싶다면 정말 소량의 돈으로만 투자를 하고 대부분의 자금을 좋은 주식, 즉 매출이 올라가고 주당 순이익이 꾸준히 성장을 하는 그러한 기업에 투자를 하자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어 증권앱 주식인 로빈후드는 유럽 내 토큰화된 미국 주식과 ETF를 출시하면서 10% 이상 급등해 신고가를 달성했고 캐주얼 레스토랑 체인인 카바는 상승의 촉매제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드러나진 않았지만 9%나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반면 산업기업인 포티브는 주요 사업부 분사를 완료한 이후 이날 주가는 5% 가까이 하락했고 최근 핫한 주식 오라클은 2008년 회계연도 연간 매출 300억 달러 이상을 달성할 것이라 예상을 한다면서 이날 주가는 거의 5% 가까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주식인 썬런은 미국 지출 법안의 주요 변경 사항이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세액 공제 혜택이 다시 부여됨에 따라 15% 상승했고 바이오테크인 모더나는 실험용 독감 백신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이날 주가는 2% 가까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오늘도 8분이 넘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